유튜브 들어오시고 우측 상단에 이걸 누르시면은 내 채널이 있습니다. 내 채널 눌러주시면 내 채널에 동영상이 많이 나옵니다. 여기 동영상을 눌러주시고 우측에 점점점 3개를 눌러주시면 여기 아래 쪽 보시면 수정이 있습니다. 수정을 누르시면은 이 화면에서는 수익화가 나오지 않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다시 백그라운드 이쪽 화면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랑 똑같은 채널입니다. 그리고 하단부에 여기에 보시면은 콘텐츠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누르시고 아까처럼 똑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점점점 누른 다음에 수정을 눌러보겠습니다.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 화면에서는 수익화가 나와야 되는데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아직 수익화가 안 됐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고, 제 거 구독자 1820명짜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서 마찬가지로 하단부에 콘텐츠가 있습니다. 이걸 눌러주시고 또 이 동영상 나오는 거 중에 점점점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동영상 수정 누르시면은 이 영상이 지금 수익화 되는지 안 되는지 달러 표시가 돼 있습니다. 이걸 누르시고 수익 창출에 사용이라고 돼 있어야 달러 표시가 나고요. 여기서 사용 안 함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수익 창출이 안 된다고 나오고, 만약에 저장을 눌러보면 조금 기다리신 다음에 이 화살표가, 동그란 화살표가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고, 아까와는 다르게 여기는 달러 표시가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상단에는 이게 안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결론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수정을 하셔야 달러 표시를 볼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.